여러분, 4월이 왔습니다. 오늘 4월 8일 월요일, 총선이 이틀 앞둔 날, 필레몬서는 어떤 편지인가, 이 주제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울이 쓴 7개 편지 중에서 필레몬서는 가장 짧은 편지입니다. 이 편지는 바울이 어느 특정한 공동체에 보낸 편지가 아니고 어느 개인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아주 독특한 편지이죠. 53년에서 55년 사이에 에페소에서 쓴 편지로 지금 학자들은 추측하고 있습니다. 오네시무스라는 어떤 노예가 예수운동에 들어왔는데 그 노예가 주인에게서 도망쳐서 바울에게 좀 중재를 서고 도와달라는 부탁을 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학자들은 이 오네시모라는 분이 노예였었는 건 확실한데 도망쳤는지 아니면 도망이라기보다는 바울에게 어떤 부탁을 했는가 지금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니까 도망친 노예다 하는 의견도 있고, 도망친 노예는 아니고, 즉 오네시모 본인에게 어떤 큰 실책이 있는 건 아니지만 뭔가 좀 바라는 게 있어서 바울에게 부탁하지 않았느냐, 이런 의견이 있습니다. 좌우간에 어떤 식으로든 노예는 주인에게 매인 몸이기 때문에, 그리고 주인의 경제적 소유물 중에 하나로 취급받았기 때문에 오네시모라는 분이 그 자기 주인에게 경제적으로 피해를 입힌 것은 분명합니다. 그 부분을 이제 오네시모가 예수를 받아들여서 예수운동 공동체에 들어온 이후에 바울에게 선처를 부탁했고, 바울이 보기에 이 오네시모라는 노예는 우리 예수운동에서 잘 이렇게 활용할 수 있는, 우리 공동체를 위해서 좋은 일을 할 수 있는 유능한 사람으로 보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바울이 오네시모의 주인에게 오네시모를 그리스도 안에서 형제로 좀 대우해달라. 옛날처럼 주인과 노예의 그 관계가 아니고 주인과 노예의 관계는 변함이 없지만 이제 예수 안에서 한 형제가 됐으니까 옛날보다는 다른 눈으로 오네시모를 좀 보아달라, 이런 부탁을 한 것 같습니다. 즉 이제 오네시모는 그 주인에게 노예라기보다는 형제다.
사회학적으로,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는 주인과 노예의 관계이지만 새로 예수운동 공동체에서 한 형제다, 같은 형제다, 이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참 복잡하고 난감한 주제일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이 바울이 쓴 편지를 읽고 오네시모의 주인인 필레몬이라는 분이 당신 종 오네시모를 인간적으로 선처하고 대우했는지 아니면 예전처럼 그냥 노예로 대했는지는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편지는 왜 그렇게 지금 우리 21세기를 사는 우리들에게 또 성서신학자에게 많은 관심이 될까요? 노예 문제를 다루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바울 당시에는 로마 제국의 약 4분의 1 정도가 아마 노예 출신인 걸로 여겨지고 있고, 노예하다가 풀려나서 자유인이 된 사람도 있지만 여전히 노예 경험이 있는 분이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예수운동 공동체는 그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바울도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오늘날 우리 눈으로 보면 많이 아쉬운 편지입니다. 차라리 이 인간 평등을 예수가 주장하고 이웃사랑을 얘기했다면 바울도 이 노예 제도가 얼마나 나쁘고 우리 예수 정신에 어긋나는 제도인지 모르지 않았을 텐데, 그 똑똑한 바울이, 그 현명한 바울이 노예 제도를 없애자 이야기를 왜 하지 않았는가 많이 좀 아쉽고 안타깝고 좀 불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런데 이제 문제가 또 나옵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시대의 눈으로 봐서 2000년 전에 바울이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지 않은 게 아쉽다면, 그러면 바울 시대에는 이 노예제도를 폐지하자고 주장하지 않은 예수운동 공동체가 그 당시 사람들에게 이해가 됐을까요? 아니면 아, 이 사람들 아직 멀었구나, 인간 존중, 평등에 대한 생각이 별로 없는 그저 그렇고 그런 종교 집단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여졌을까요? 이제 문제는 그것입니다. 안타깝죠? 또 극우파, 보수파, 근본주의 그리스도교 계열에서는 바울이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지 않았기 때문에 오늘날에도 그러면 노예제도를 유지하는 게 어떠냐, 이렇게 해야 됩니까?
아니면 비록 바울은 2000년 전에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지 않았지만 현대에 사는 우리는 바울보다 우리가 더 똑똑하고 예수의 정신을 더 잘 이해하는 우리는 마땅히 노예제도를 폐지하고 노예제도에 반대하는 게 맞다. 우리가 바울보다 더 앞서가야 되고 발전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여기에서 성서를 글자 그대로 인용하는 게 얼마나 문제가 될 수 있는지 한 사례가 나왔습니다. 즉, 바울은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하지 않았는데 서양 그리스도교는 역사에서 어느 시점에서 노예제도 폐지를 주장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우리가 또 역사의 흐름에서 부닥치는 여러 문제를 해결할 때 반드시 성서로 돌아가 가지고 성서에 나온 글자 그대로 인용하는 게 정답이 아닐 수가 있다, 이런 말씀입니다. 반드시 노예제도 폐지뿐만이 아니고 그 외에도 많은 문제가 그리스도교 역사에서 성서에 나오지 않는, 성서의 가르침과는 다른 쪽으로 그리스도교가 입장을 정리한 것도 적지 않게 있습니다. 그런 문제가 나오면 제가 차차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노예제도를 폐지하자고 주장하지 않은 바울의 필레몬서를 우리가 조금 봤습니다. 오늘 질문입니다. 예수는 정치에 참여했는가? 이런 아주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것은 시청자 여러분께서 한편으로는 예수는 정치에 무관심했다, 참여하지 않았다, 분리했다 이렇게 다니는 교회 성당에서 배운 분도 있을 것이고, 또는 그와 다르게 예수는 정치에 참여했고 적극적으로 참여했다 이렇게 배우거나 생각한 분도 계실 줄로 압니다. 자, 정치가 무슨 뜻일까요? 우리는 지금 의회민주주의가 있고 선거가 있고 모든 국민이 한 표씩 직접 투표하는 제도를 지금 실천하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역사를 보면 모든 국민이 투표권을 가진 지는 얼마 되지 않고, 심지어 유럽에서도 여성들은 투표권을 가진 지가 지금 50년도 안 되는 나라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2000년 전에 예수는 의회민주주의 제도가 생기지 않았던 시대를 살았습니다. 즉 예수는 투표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의회민주주의 제도를 통해서 정치 권력이 교체되고 획득하는 이런 종류의 정치는 예수는 당연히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참여하고 싶어도 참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 시대에 예수와 정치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이해할까요?
예수는 당신 삶에서 어떤 태도를 보였을까요? 예수 일생에서 가장 확실한 사실 중에 하나는 예수가 십자가에서 처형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는 정치범에게만 식민지 모국이 비식민지 지역에 하는 그런 형벌이었습니다. 즉 예수는 로마 제국의 국가 질서, 국법을 어기고 국가 질서를 문란하게 했다 해서 처형을 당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가 정치에 참여하지 않았다, 정치에 무관심했다, 정치와 거리를 두었다 하는 이런 종류의 설교는 완전히 틀린 설교입니다. 예수처럼 우리도 정치에 참여해야 합니다. 어떤 종류의 정치에 참여했습니까? 예수는 가난한 사람의 권리를 억압하고 평범한 시민들의 그 인간성을 훼손하는 그런 종류의 억압에 예수는 저항했습니다. 예수는 로마 제국의 식민지 정치에 저항했고 유다교 지배층의 착취에 저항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예루살렘 성전에서 일으킨 성전 항쟁입니다. 이 항쟁의 의미와 사실은 제가 나중에 그 부분을 다룰 때 좀 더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뭉뚱그려서 몇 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치는 가장 효과적인 이웃사랑의 방식입니다. 그래서 정치에 무관심하는 것은 가장 효과적인 이웃사랑을 외면하는 결과를 낳게 됩니다. 특히 투표에서 기권은 이웃사랑의 기회를 포기하는 아주 나쁜 행위입니다. 나 하나 투표 안 해도 어때? 내가 뭐 세상을 얼마나 바꾸겠어? 이런 포기의 마음, 무관심의 마음이 혹시 있을 수도 있지만 우리가 예수를 가만히 생각하면 당신 목숨을 바쳐서 올바른 세상, 정의로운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희생하신 예수의 삶을 생각한다면 특히 교회의 성당에 다니고 또 예수를 좋아하고 따르고 싶어하는 사람들이라면 투표에 기권하시는 일은 해서는 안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수가 오늘 오면 대한민국 총선에 오면 과연 어느 정당을 투표할까요? 찍지 않을 정당은 눈에 뻔하듯이 제 눈에는 보입니다. 예수의 정신에 반대되는 그런 짓을 하는 정당에 투표하는 예수 믿는 사람들은 나중에 하느님 앞에 가서 본인들의 행위에 대해서 책임을 져야 되고 해명을 해야 될 것입니다. 즉 만일 오늘 당장 예수가 대한민국에 오셔서 4월 10일 총선에 투표를 하시면 분명히 예수는 찍지 않을 정당이 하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가 죽어도 찍지 않을 그 정당에 투표하는 교회 성당에 다니는 분들은 하느님 앞에 나중에 본인의 책임에 대해서 본인의 행동에 대해서 응당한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가 정치에 무관심했다, 정치와 거리를 두었다, 이렇게 혹시 가르치는 목사 신부님이 있다면 여러분은 그런 목사 신부의 가르침을 반대해야 되고 그런 목사 신부의 가르침을 받을 이유가 하나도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빌레몬서 바울의 노예 해방에 대한 입장, 그리고 예수는 정치에 참여했는가, 이 주제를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내일 모레 총선에 반드시 투표하시기를 기대하고 믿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